자, 그동안 심박 센서용으로 가민에서 나온 요 가슴에 차는 심박 센서를 사용했었는데, 아무래도 가슴에 차다 보니까 사용하기가 되게 좀 번거로워서 꼭 필요할 때 아니면은 잘 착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심박을 좀 많이 활용을 못했었는데 심박 센서를 심박 센서를 송출할 수 있는 요 시계로 바꿨습니다. 여기에 센서 송출 기능이 있어가지고 일반 스마트워치처럼 사용할 수 있으면서 어, 자전거 타면서 심박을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능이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칠 분. 아, 근데도 아직 공기가 찹니다. 이때쯤이면 따뜻할 줄 알았더니, 아, 심박수가 안 올라오는데? 심박수 송출이라는 걸 눌러야 되는 모양이구나. 아, 심박 송출. 오케이. 심박 송출을 했습니다, 시계에서. 자, 어, 그렇지, 나오네, 이제. 어. 영하 이 도. 아니, 지금이 아홉 시인데 왜 이렇게 기온이 낮아? 아, 햇빛이 나왔다. 햇빛이 나왔으니 좀 따뜻해지겠지. 아, 사람이 없네, 사람이 없어. 자, 심박계는 잘 작동하는 것 같습니다. 백오십육. 어, 영하 사 도. 자, 여기서 문자 한 통 보내가겠습니다. 만남의 장소를 정하고 잠시 선착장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시간이 괜찮은지 자전거 탄 사람들이 많네. 시간대가 나오는 시간대인가 봐. 심박은 계속 백오십에서 백육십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자, 잠실 선착장까지 점프하겠습니다.
대단한 체력, 대한민국에서 신기한 체력을 가지신 분입니다. 자, 오늘도 하프에 도전하시는데요. 무사히도 완주하시고요. 자, 출발 준비 되셨어요? 자, 하프 먼저 출발하고 이어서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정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메.
빨리 가자. 곧 마라톤 하는 사람들 올 것 같아.
가자. 아니 근데 이쪽으로 가는 법 알죠? 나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온 적은 없어.
팔당까지는 알아.
아니 거기까지 나도 알고. 안에 긴팔 저지하고 기모레이어.
아, 그러면 됐어.
어, 근데 가만히 있으니까 춥진 않더라고.
어.
새로 샀는데 입어봐야지.
<laughs>
바람막이하고 레인자켓도 좀 입어봐야 되는데. 아, 입을 일이 없네. 다 입으다.
앞에 가. 내가 뒤에 갈게.
심박이 백팔십까지 올라왔어요.
이제 좀 운동이 좀 되는 모양이구만. <laughs>
페달링을 좀 하니까 올라오네.
When you're walking the street alone and nobody can hear you go. Ooh, are you happy? Darling, I know you feel. 'Cause you're a freak when you get too near. Ooh, are you happy? Like a ghost in the night, you're leaving me without goodbye. Ooh, are you happy? It's a shame to give up. I really wanted one more try. Ooh, are you happy now? Now you're on your own. I just wanna know, are you happy?
자, 그래서 공도.
여기 차 쌩쌩 다녀요.
어, 조심해야 돼.
응.
여기까지일 거야.
아니, 안에는 될 데 없지?
어, 밖에다 잠그면 돼, 보여.
오늘 좀 빡세게 탔어.
그래도 오늘 오면서 우리 까이진 않았어요.
또.
나도 여기서 탄천 가는 길은 몰라서.
음. 어, 전철역 있는 데까지 가던데?
어, 들어와.
아, 들어가시세요.
음. 수고했어. 어.
When I think about yesterday, My oh my, my oh my, a kiss and so I did. Since I met you, I feel unbreakable. Since I met you, I feel unbreakable. Since I met you, I feel unbreakable. I feel unbreakable. Oh, since I met you, I feel unbreakable. My oh my, my oh my.